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의 다양한 뉴스와 정보를 담은 뉴스박스 일월 이십칠일 수요일 순서입니다. 모닝톡 간추린 뉴스 출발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내년부터 농업인 공익수당을 지급합니다. 지급 대상은 삼 년 이상 지역에 거주하면서 삼 년 이상 농업 경영체를 등록한 농업 종사자입니다. 도는 내년 일월 일일 이후부터 농가당 연 오십만 원의 농민수당을 지역 화폐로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충청북도와 청주시가 지역의 대형 복지재단인 현양복지재단의 현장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 재단의 노조 측은 최근 기자회견을 열고 재단 측이 후원금을 강요하고 수익금을 부당하게 지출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재단 측은 후원금을 강요한 사실은 없고 수익금도 규정에 따라 지출했을 뿐 잘못된 부분이 없다며 관련 의혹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모닝톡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배바로니 변호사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 최근에 눈도 많이 오고 또 염화칼슘을 많이 뿌려서 그런지 도로에 움푹 패인 포트홀이 굉장히 많이 보여서 자칫 모르고 지나가다가 퍽 하는 소리도 나고 차도 막 흔들리고 위험하기도 하던데요. 어떻습니까?
네, 방금 말씀하신 이 포트홀은 이 아스팔트가 이 갈라진 틈 사이로 이 물이 스며들게 되면 그 물이 온도차에 따라서 녹았다 얼었다를 반복하면 이 지반이 약해져서 생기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예. 네.
특히 겨울철에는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예, 땅이 얼었다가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포트홀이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예.
예, 충북도로관리사업소에 따르면 이 지난 십일월부터 현재까지 접수된 이 포트홀 신고가 이백팔십여 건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예. 아유, 맞네요.
예, 올 겨울은 이 잦은 눈으로 염화칼슘 이 사용량도 많아서 이 도로 상태가 더 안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예. 얘기를 들어보니까 염화칼슘 많이 뿌리고 소금 많이 뿌리고 하면 아스팔트가 손상되는데 가중 역할을 한다고 이렇게 하는데 음. 올해는 눈도 많이 오고 자주 오고 해서 아마 염화칼슘 더 많이 뿌렸던 모양인데요. 어떻습니까? 이게 안 뿌릴 수도 없고 뿌리면 도로는 또 훼손이 되고 대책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염화칼슘 같은 제설 자재는 이 눈길에, 눈길에 이 미끄럼 방지 효과는 있는데 이 도로 표장면을 약화시키거나 들뜨게 해서 이 포트홀 현상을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예. 아하. 예.
특히 올해 같은 겨울에는 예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염화칼슘을 이 도로에 뿌린 것으로 예, 밝혀졌는데요.
오. 그러니까 평상시에 일 점 오 배를 뿌렸다 이런 얘기잖아요. 많이 뿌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안전사고에 대비해서 이 운전자들은 타이어 마모 상태나 공기압 체크 등을 하고 이 포트홀 구간이 있는 데서는 서행을 하거나 급 차선 변경을 하지 않는 방법으로 예, 이렇게 안전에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본인들이 운행을 이렇게 하시다 보면 포트홀이 많이 있는 구간을 본인들이 아시니까 그 부분 말씀하시는 거군요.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어, 지자체에서도 긴급하게 복구를 해야겠습니다만은 운전자 본인이 지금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서행 운전하시고 특히 방어 운전하는 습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자리를 옮겨서 뉴스 파헤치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자리하시죠.